아이씨, 너무 아픈데?
그러게 조심했어야지. 으아. 아, 여기가 어디지? 어?
오, 소정이 왔구나. 여기는 성민이의 세포 분열을 돕는 체세포방이야.
뭐, 뭐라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리고 얘네들은 뭐니?
전부 체세포 분열을 하는 모세포들이야. 오, 마침 체세포 분열을 하려나 봐. 자, 이제 그럼 체세포 분열의 분열 과정에 대해 알아볼까? 자, 그럼 체세포 분열에 대해 알아볼까? 체세포 분열이란 생물의 몸을 이루는 세포가 둘로 나누어지는 것이야. 그리고 체세포 분열은 핵분열과 세포질 분열로 구분되어 있어. 그 중에 핵분열은 핵이 둘로 나누어지는 것이고, 세포질 분열은 세포가 둘로 나누어지는 것이야. 핵분열은 염색체 모양과 움직임에 따라 전기, 중기, 후기, 그리고 말기로 나뉘어. 먼저 간기. 간기는 핵막이 뚜렷하고 염색체가 핵 속에 실처럼 뿌려져 있지. 그리고 전기. 전기는 핵막이 사라지고 염색체가 응축되어 나타나. 중기. 중기는 방추사에 의하여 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배열이 돼. 후기. 후기는 염색분체가 나뉘어 양극으로 이동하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기. 말기는 응축되어 있던 염색체가 풀리고 핵막이 생겨. 이렇게 세포질 분열은 세포질의 모세포가 분열되어 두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리고 동식물의 세포질 분열 과정의 차이. 동물 세포질 분열은 세포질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며 분리가 되고, 식물 세포질 분열은 핵과 핵 사이에 세포막이 생기며 분리가 돼. 체세포 분열이 끝나면 모세포 하나로부터 염색체 수와 유전정보가 같은 딸세포 두 개가 만들어져.
또 대부분의 생물은 체세포 분열을 통해 생장을 하고 상처가 아물어 그리고 죽은 세포를 보충하지. 자, 이렇게 체세포 분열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때? 이해할 수 있겠지? 헉, 소정아, 어서 빨리 나가야 돼. 성민이가 메디폼을 붙이려고 하고 있어.
뭐? 메디폼이 왜?
메디폼은 상처가 재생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상처를 막아버린다고. 그러면 너는 못 나가겠지.
으악, 안 돼. 나 나갈래. 으악.
뭐야, 너 왜 그래?
휴, 체세포 분열에 대해 알아보는 좋은 탐험이었다.
어때? 이해할 수 있겠지?
I can show you the world. Swimming, swimming, stranded. Tell me, princess, no when did your last let your heart decide.